안녕하세요. 의사 출신 기자 동아일보 이진한 의학전문기자입니다. 뇌와 신경계 질환을 전문적으로 보는 이태규 신경과의 뇌내 건강법 세 번째 시간입니다. 각 분야의 뇌 전문의들이 나와서 뇌 건강법을 소개하는 코너인데요. 깜빡깜빡, 아, 뭐지? 혹시 나 치매? 이 궁금증, 이 치매일까요? 여러분, 이 궁금증 해결해 줄 해결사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최선아 신경과 원장님 나와주세요.
안녕하세요. 저는 이태규 신경과에서 파킨슨병 치매 수전증을 보고 있는 신경과 최선아입니다.
자, 모두가 걱정하는 치매 질환이지 않습니까? 치매 왜 생길까요? 그죠?
치매는 뇌 기능이 이상이 있어서 일상생활에 장애가 있는 증세입니다. 증세이다 보니까 진단, 하나의 진단명이 아니라 여러 가지 질병이 원인이 될 수 있는데, 가장 흔한 알츠하이머병 치매 같은 경우는 아밀로이드 반이라는 이상물질이 뇌에 쌓여서 그것이 퇴행성 뇌 질환을 일으키고 그것 때문에 신경 전달을 방해하기 때문에 치매 증세가 나타나는 것이고요.
음, 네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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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혈관성 치매 같은 경우는 우리가 흔히 중풍으로 알고 있는 뇌졸중이 일어나서 뇌 구조가 손상이 있어서 그것 때문에 생기는 치매입니다.
아, 네네.
그 외에 내과적인 질환, 예를 들면 갑상선 호르몬 이상이라든지 당뇨 또는 뇌 기능 이상으로 인해서 치매 증세가 나타날 수 있고, 또 뇌 자체에서 뇌 수두증이나 뇌종양 이런 것들도 원인이 돼서 치매 증세를 일으킬 수 있습니다.
네네. 아, 네. 아, 정말 <laughs> 치매의 원인도 다양하군요.
네.
아까 이게 간혹 우리가 치매인지 또 건망증인지 헷갈릴 때가 많은데요. 차이가 있을까요?
네, 건망증은 스스로 자기가 어떤 것을 기억을 못한다는 주관적인 느낌이고요.
네.
또 치매는 객관적으로 검사상에서 나타나면서 일상생활에 장애를 유발하는 증세입니다. 그래서 치매 진단을 위해서는 신경인지 검사를 시행해서 뇌 각 영역별 능력 검사를 하여서 구분하는데요.
네네.
그렇지만 일상생활에서 대략적인 가이드를 제시하자면 자신이 무엇을 잊었다고 했는데 어, 주변에서 힌트를 주거나 또는 자기가 찬찬히 생각을 해봤을 때 생각이 난다면 건망증의 확률이 높습니다.
네네. 네. 어.
그렇지만 치매로 인한 기억장애인 경우는 아무리 찬찬히 되짚어봐도 기억이 나지 않아서 끝까지 당황스러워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네네.
하지만 가장 정확한 것은 진료실에서 구분을 해야 될 것으로 생각합니다.
어. 네. 우리가 흔히 그 핸드폰을 찾는데 갑자기 <laughs> 냉장고에서 찾게 되면 그거는 건망증보다는 치매에 가깝습니까?
네, 맞습니다.
어떻습니까?
사실 그 하나의 에피소드를 가지고 치매다 건망증이다 얘기할 수는 없고요.
네네.
다만 그런 증세가 자꾸 빈번하게 관찰이 된다든지 그거 외에도 다른 뭐 물건을 자주 분실한다든지 이런 일이 생겼을 경우는 치매 선별 검사라고 있습니다.
네네. 아, 네네네.
설문지가 있는데요. 열다섯 가지 문항을 저희가 자신이 테스트를 해보아서 그것에서 육 점 이상이라면 진료를 받는 것이 좋을 것으로 사료됩니다.
네네. 어. 네네. 자, 그러면 언제 검사를 받는 게 좋을까요?
어, 그 언제 치매 검사를 해야 되는가에 대해서 공식적으로 정해진 어떤 시기는 없습니다. 환자분들께서 스스로 기억장애를 느끼고 기억이 예전 같지 않다라고 느꼈을 때는 진료실을 방문해서 진료를 상담하면서 치매 검사를 진행할 수 있습니다.
네. 어. 네.
어, 하지만 어떤 경우에 내가 병원을 가야 하는가가 궁금할 때는 제가 이전에 말씀드린 치매 선별 설문지 예, 문항에 한번 대입을 해보시고 그 점수를 한번 체크를 해보셔서 어, 육 점 이상일 경우는 치매 전문 센터에 방문하셔서 검사를 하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음. 네네. 네. 네네. 아. 그 우리가 화면에 지금 한국 치매 선별 설문지를 한번 띄워봤는데, 여러분들이 한번 요거 잠시 한번 좀 화면을 정지시킨 다음에 한번 좀 풀어보시면 좀 도움이 <laughs> 되지 않을까요? 육 점 이상일 경우에 한번 <laughs> 검사를, 어, 전문가의 진료를 받아보는 게 좋겠다고 합니다. 아, 또, 또 그런 게 있습니다. 이게 술잔을 들거나 뭐 술을 따를 때 막 손이 막 떨리는 경우가 있거든요. 특히 젊은 사람들 중에도 많은데, 손떨림증, 요게 혹시 치매가 아닐까 또 고민하는 사람들 꽤 많은 것 같습니다. 어떤가요?
예, 그 진료실에서 보면 많은 환자분들이 손 떨리는 것이 있다고 했을 때 치매를 걱정을 많이 하시더라고요.
네. 네네.
근데 실제 치매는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손 떨림과 직접 연관은 없습니다.
네네. 아, 없습니까?
네, 그렇지만 희귀한 질환으로 알고 있는 그런 파킨슨 병인 경우는 어, 떨림이 주된 증세이기 때문에 환자들이 가장 걱정을 합니다.
예. 네네.
그런데 파킨슨 병은 치매가 잘 생기는 것은 분명하기 때문에 그것 때문에 치매와 떨림을 연결시켜서 걱정하시는 것 같아요.
아. 네네. 네네, 맞습니다.
그렇지만 파킨슨병이 아니라면 예, 떨림 자체가 치매를 일으키거나 또는 그것의 동의어로 사용될 수 없고, 그 외에도 불안이라든지 약물 유발성이라든지 또는 생리적으로 긴장하거나 어, 근육에 힘이 없을 때 떨릴 수 있으니 그런 모든 경우를 감별하기 위해서는 진료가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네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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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예. 그래서 진료가 이제 중요한데, 우리 병원에서 어떠한 진단을 하게 되는지 좀 알려주시죠.
네, 치매 검사는 실제로 신경인지 검사가 가장 핵심입니다.
네네. 신경인지 검사요.
인지검사.
네.
신경인지 검사는 신경의 기능을 테스트하는 것인데요.
네네.
뇌 기능을 크게 다섯 가지 기능으로 나눕니다. 집중력, 기억력, 언어 능력, 시공간 지각 능력, 그리고 어, 전두엽 실행 능력입니다.
네.
그 여러 가지 문제들이 있고 그것을 풀고 그것을 서로 상담을 통해서 결과를 도출해서 그 결과에 따라서 그것이 나이와 학력을 고려한 정상치에 비해서 얼마나 떨어져 있느냐를 가지고 인지기능 저하가 유의미하게 있는지를 먼저 판단합니다.
네. 네네. 아. 네. 네.
그것으로 치매의 증세를 진단하고 의심스러운 증세가 나타났을 때 엠알아이를 진행합니다.
네네.
그래서 엠알아이를 통해서 다른 뇌졸중이라든지 뇌혈관 질환이나 뇌종양, 뇌수두증 같은 이상 소견이 없는지 확인하고요.
네네. 아.
그거 외에도 혈액 내 내과적인 질환, 또 당뇨나 고지혈 또는 갑상선 호르몬 이상이나 또 치매 위험 유전자 검사를 혈액 검사로도 할 수 있고요.
음. 네네.
이런 걸 통해서 어, 기본적인 체크를 하게 됩니다.
자, 치매 원인 중에 유전적인 뭐 요인이 있습니까? 어떻습니까?
여러 가지 치매의 원인이 있기 때문에 그중에 알츠하이머 병에 대해서 국한돼서 설명을 해보겠습니다.
네네.
알츠하이머 병은 원인 유전자가 이십일 번 염색체 에이피피 유전자라든지 십사 번 염색체 피에스 원 유전자, 일 번 염색체 피에스 투 유전자가 알려져 있습니다.
아, 네네. 네네. 아, 이미 알려져 있는 유전자가 있습니까?
네. 근데 이런 유전자를 가지고 있으면 육십오 세 이전에 치매가 나타날 수 있고, 그런 경우에는 분명한 유전병이지만 실제로 알츠하이머 병 중에는 이런 유전자가 없는 경우가 대부분이고요.
오. 아, 네네. 아,
오히려 알츠하이머 병의 원인 유전자가 아니라 위험 유전자라고 얘기하고 있는 아포지단백 이형의 사 번이 있습니다.
네네. 네. 네네.
그 아포지단백 이 사가 있게 되면은 알츠하이머 병이 더 잘 생길 수가 있는데요.
네네. 아,
실제로 많은 연구에서 가족 중에 부모님이나 형제 자매가 알츠하이머 병일 경우에는 더 잘 알츠하이머 병이 유발되는 것으로 보고되어 있습니다.
네네. 음. 자, 우리 원장님이 항상 환자분들한테 꼭 얘기하는 생활 습관법이 있다고 합니다. 그것 좀 알려주시죠.
그러니까 평소에 건강관리는 첫 번째로는 성인병에 대한 예방이 기본입니다.
음.
성인병은 모두가 알고 계신 것처럼 고혈압, 고지혈, 당뇨가 있다면 또는 그것이 생기지 않도록 어, 노력을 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하고요.
네. 네.
또 식습관 및 꾸준한 운동이 그래서 중요하겠죠.
네.
일어나 걷자라는 제가 문구를 자주 강조합니다. 제가 만든 어, 기억하기 좋은 문장인데요.
아, 그렇습니까? 네네. 네.
일은 일정하게 수면을 취하자.
네. 네.
건강한 수면 사이클을 만들자라는 취지입니다.
아. 네. 네네.
그리고 어는 어지럽지 않게 일정한 시간에 식사를 하자.
아.
사실 생각보다 많은 노인 환자분들이 규칙적으로 식사를 안 해서 어지러워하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네네.
또 나는 나름대로 즐겁고 유쾌하게 낮 활동을 하자.
아.
이것도 아까 말씀드린 유익한 낮 시간이고요.
아. 네네.
또 걷은, 걷는 습관을 항상 숙지하고 눕지 않고 걷는 생활을 추구하자입니다.
아, 네.
또 마지막에 자는 자유롭게 물도 많이 마시고 또 항산화제가 가득 들어있는 신선한 야채, 채소, 과일을 충분히 먹자는 취지에서 말씀드렸는데요.
자. 네네. 네. 네. 아. 네.
삼 일 동안 일정하게 습관을 들이고 그러다면 삼 주를 성공할 수 있고요.
네.
삼 주를 성공하면 삼 개월을, 삼 개월을 성공하면 그 이상을 저희가 지속적으로 습관처럼 자유롭게 자연스럽게 예, 실천할 수 있기 때문에 저는 자연스럽게 우리 환자들이 꼭 실천하셨으면 좋겠는 취지에서 일어나 걷자를 강조하고 있습니다.
네. 네. 자, 여러분, 그 일어나 걷자 꼭 우리 평소에 치매뿐만 아니라 다른 질환 예방과 건강을 위해서라도 꼭 실천을 했으면 좋겠습니다. 내내 건강법 세 번째 시간 최선아 원장님 모시고 치매에 대한 오해 진실을 자세히 풀어봤습니다. 아, 무엇보다 치매 예방에서 건강한 생활습관 제가 오늘부터 꼭 실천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꼭 실천해 주시고요. 또 다음 시간에도 내 뇌 건강법 재밌고 유익한 주제로 여러분들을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원장님, 치매에 대해서 많은 정보 알려주셔서 정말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요. 뇌를 건강하게 만듭시다. 화이팅 하십시오.
화이팅!
네.